일 층에 우리은행이 입점된 규모가 상당히 큰 빌딩입니다. 십이억을 낮춘 육십삼억으로 매매를 진행하겠습니다. 기준 무대출 수익률은 육 점 구이 퍼센트, 대출 시 수익률은 무려 십이 퍼센트가 넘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수익률 최고의 빌딩 매매입니다. 이렇게 봐도 올려보기도 힘들 정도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한 샷으로 나오지가 않아갖고 사실은 저희가 일반 상업지 이백오십이 평이면 사실 활용도가 상당히 좋아요.
네, 어, 이렇게. 네. 연면적이 무려 천육백이십구 평이잖아요.
그렇죠.
네.
천육백 약 삼십 평.
와.
저희 배롱나무에서만 가능한 매매가는 오십삼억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롱나무 대표 조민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충청북도 청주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뒤에 규모가 상당한 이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딩입니다. 당연히 오늘도 급매 빌딩 매매 물건이고요. 일 층에 우리은행이 입점된 규모가 상당히 큰 빌딩입니다. 추정가는 육십팔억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현재 다섯, 여섯 군데 부동산에서 육십오억으로 진행 중인 건물입니다. 하지만 저희 배롱나무는 무려 십이억을 낮춘 육십삼억으로 매매를 진행하겠습니다. 기준 무대출 수익률은 육 점 구이 퍼센트, 대출 시 수익률은 무려 십이 퍼센트가 넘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수익률 최고의 빌딩 매매입니다. 오직 배롱나무만을 통해 급매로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빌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청주에서는 가장 번화가인 봉명 사거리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여기가 이제 신도시, 일기 신도시 개발할 때 생긴 외곽 순환도로의 가장 메인 사거리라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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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건강검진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 이제 주상복합 오피스텔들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번에 매각이 됐어요.
음, 네, 그쵸.
구십억 오천만 원에.
네, 여기 코너각지.
네, 코너각집 매각이 됐고, 그리고는 바로 옆에 코너각집이 오늘의 빌딩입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네, 그 옆으로는 또 새로 이제 저렇게 오피스텔이 신축이 두 동이나 신축이 돼서 들어와 있고요.
그럼 이 코너각지는 매각가가 얼마인가요?
네, 구십억 오천만 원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전부 명도 진행한 상태고요.
네,
철거하고서 새로 신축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을 지을 예정인데 땅값으로 구십억 육천, 오천만 원이거든요.
네.
그럼 평당가로 하면 평당 토지가만 천팔백만 원이 넘어요.
아, 천팔백만 원. 네,
네, 그래서 이쪽 라인이 평당 천육백에서 한 이천 사이 정도 호가고요.
네,
실제 거래가는 한 천육백에서 천팔백 사이 정도 거래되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해당 빌딩은 지금 평당가가 얼마에 나왔나요?
어, 지금 저희 건물 같은 경우가 원래는 육십오억짜리예요.
네. 네.
평당 토지값만 천육백만 원 정도 잡았을 때 여기 토지가 이제 이백오십 평이 넘거든요.
네.
그래서 토지값만 사십억이 넘어요. 이 건물 가격은 십삼억밖에 안 잡힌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십삼억의 건물값만 치고서 이 토지가에서 조금 더 보태서 건물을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건물이 규모가 상당히 커요.
맞아요.
이렇게 봐도 올려보기도 힘들 정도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한 샷으로 나오지가 않아갖고 사실은 저희가 큰 길 건너가서 촬영을 했거든요.
네, 어, 이렇게. 네, 네, 네. 그렇죠.
보시면 앞에 도로가 육 차선 도로고요.
네,
옆에가 이제 이 차선 도로. 네, 그리고 후면에 또 이 차선 도로.
그렇죠.
그래서 선면이 코너 각지예요. 그래서 삼면 코너 각지 빌딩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봉명 사거리의 유명한 일반 상업지역이거든요.
그렇
그래서 일반 상업지역에 대지가 이백오십이 평입니다. 일반 상업지 이백오십이 평이면 사실 활용도가 상당히 좋아요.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 빌딩 이런 것도 지을 수가 있고 해서.
어, 그래도 지금 현재 연면적이 무려 천육백이십구 평이잖아요.
그렇죠.
네.
천육백 약 삼십 평.
와, 그러면 이 정도 건물을, 어, 서울이나 경기 쪽에서 소유한다는 거는, 와, 그 가격이 진짜 어마어마하겠네요.
아우, 그렇죠. 뭐 몇백억에서 뭐 몇천억 이렇게 나가겠죠.
네. 네.
네.
건물을 소유하신 건물주 분들이라면 이 정도 건물을 한 번쯤 소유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그러면 차 대표님, 여기는 주차는 몇 대 정도가 가능한 건가요?
네, 주차는 자주식으로는 열 대, 기계식으로 삼십오 대에서 전체 사십오 대 예, 가능해서 이제 우리은행 입점한 이유 중에 하나도 이제 주차가 편리한 부분이 컸어요.
네. 네. 네, 총? 아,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주차, 기계식 주차도 소장님께서 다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자주식 주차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기계식 주차.
네. 청주는 그 일반 상업지역 건폐율하고 용적률 상한이 어떻게 되나요?
네. 네, 건폐율 팔십에 용적률이 무려 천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은 현재 오늘의 빌딩이 건폐율이 칠십오 퍼센트, 용적률이 오백십사 퍼센트로만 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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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뭐 두 배까지 가능한 거네요.
네, 용적률은 좀 여유가 있는 편이죠.
지금, 네, 지금보다도 두 배 크기로, 네, 용적률을 쓸 수가 있는 상태네요.
네. 그렇죠. 네. 어, 주변을 둘러봐도 이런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상업용 빌딩으로서는 지금 가장 큰 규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네요.
규모도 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도 좋고.
여기가 죽어가는 상권이 아니라 살아나는 상권이잖아요.
네.
오늘의 빌딩 바로 옆에 지은 오피스텔이 언제 지어진 거죠?
음.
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지어졌습니다.
네, 이게 몇 동짜리예요?
네, 이백사십 세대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도 지금 토지 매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정도로 해당 지역은 살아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음, 음, 네,
보면은 주변 거래, 실거래가들이 되게 많이 떠져 있어요.
네,
예, 그리고 가격대도 이제 평당 거의 토지가 천육백, 천팔백, 뭐 이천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어서 여기가 되게 지가라든가 이런 게 높게 쳐지는 지역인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도 지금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유입인구는 더욱더 늘어날 거고 상권은 더욱더 살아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우리은행이 들어가 있죠.
그러네요. 여기 우리은행이 사실 요즘에 은행들이 통합되어지는 경향이 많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은행 들어가는 거를 조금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은행이 빠져나가게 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어떤가요?
네, 여기는 이미 사 년 전에 통합을 했기 때문에
아, 이전에 다른 데랑 합쳐져서 여기로 이제 생긴 거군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도 보니까 깔끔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저희가 건너온 곳이 이곳 직지대로 육 차선이고요. 대로변의 코너 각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가시성이나 광고 효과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직지대로를 끼고 있고 삼면 코너 각지고, 예, 유동인구도 좀 많은 그런 곳이라서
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교통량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네요.
네, 이 봉명 네거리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토지나 이런 것들이 매매가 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럼 내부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일 층에 이렇게 우리은행, 예, 보이고요.
네.
일 층에 여기 관리사무실하고 화장실.
네.
네, 화장실도
화장실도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쪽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새 거 같죠? 일 년 전에 아예 통을 교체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어. 아, 전체 통 교체를 하신 거군요.
네, 이렇게.
부품 교체가 아니라.
그렇죠. 네, 여기는 칠 층.
층별로 나, 네.
네, 사무실이 들어와 있는 거고요. 육 층은 게임랜드로 되어 있고요. 네, 오 층은
네. 키움 에셋 플래너. 네, 그래서 뭐 깨끗하게 리모델링 다 되어 있네요.
네. 네, 화장실까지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고 하시네요.
그쵸. 여기는 건설교육장.
사 층은 네, 우수교육기관 교육센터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이 층은 공실.
네, 이 층은 현재 공실로 되어 있는데 많은 업종들이 이야기 중이지만 웬만하면 병원이나 이런 걸 원하시기 때문에 지금 보류 중이라고 하십니다.
네, 맞아요. 이 층이 사실 일 층 다음으로 메인이라서 아무 업종이나 넣기가 좀 그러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건물을 매수하시는 분이 뭐 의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은 직접 병원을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그것도 좀 고려해서 조금 비워둔 것도 있다고 하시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사무실로 돌아왔는데요. 건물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는 약 이백오십이 평으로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지하 이 층에 지상 팔 층 건물입니다. 건축 면적은 약 백팔십구 평, 연면적은 천육백이십구 평입니다. 현재 건폐율은 칠십사 점 팔구 퍼센트, 용적률은 오백십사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청주의 일반 상업지역 건폐율 상한은 팔십 퍼센트, 용적률 상한은 천 퍼센트로 건폐율과 용적률은 여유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십육일, 주차는 자주식 열 대와 기계식 서른다섯 대로 총 마흔다섯 대가 가능합니다.
토지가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이라 특히 가치가 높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옆에도 보시면 작년에 신축된 지상 이십오 층짜리 오피스텔 건물이 두 동이 새로 신축된 게 보이는데요.
그렇죠.
어, 여기가 봉명사거리 일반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토지 거래도 되게 활발하고 신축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인 것 같아요.
현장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본건물 옆 토지가 사백구십칠 평이 이천이십이 년에 구십억 삼천만 원, 토지 평당가 천팔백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네, 맞아요.
네, 그 옆 건물은 토지 이백오십칠 평이 이천이십 년에 육십오억 오천만 원에 토지 평당가가 이천오백삼십팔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의 빌딩 앞 도로 여기 거래가가 실제로 평당 한 천육백만 원에서 이제 이천만 원 사이로 토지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최저로 토지를 평당 천육백만 원만 잡아도 토지가만 사십일억 이상이 잡혀요. 그러면은 건물 감가상각된 거 고려해서 평당 건물을 이제 백육십만 원 정도만 잡아도 건물 가격이 한 이십육억 정도 되고요.
네. 아, 그러면 총 육십칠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사십일억 더하기 이십육억 하니까 육십칠억 정도가 되네요.
네. 어, 그럼 가치평가로는 육십칠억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 빌딩 원래는 이게 육십오억에 저희가 접수된 빌딩이에요. 현재도 다른 부동산에서는 네이버 부동산에 육십오억에 광고 중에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직 저희 배롱나무에서만 십이억 내려간 얼마의 거래가 할 수 있는 거죠?
오십삼억입니다. <laughs> 네.
어, 그럼 여기서 임대 현황과 수익률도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은 우리은행, 이 층은 공실, 삼 층은 주간보호센터, 사 층은 건설교육장과 사무실, 오 층은 에셋 플래너, 육 층은 게임랜드, 칠 층은 사무실, 팔 층은 이동통신 기지국과 지하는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오십삼억으로 대출은 삼십억이 가능하시고요.
공실 포함 총 보증금 칠억 육천칠백만 원, 월 임대료는 이천육백십삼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십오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은 천육백십삼만 원입니다. 무대출 수익률 육 점 구이 퍼센트, 대출 시 수익률은 십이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공실을 제외한 수익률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공실을 제외하면 보증금은 육억 칠천칠백만 원, 월 임대료는 이천칠십삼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십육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은 천칠십삼만 원입니다. 무대출 수익률은 오 점 삼팔 퍼센트, 대출 시 수익률은 칠 점 공삼 퍼센트입니다.
오, 여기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공실을 제외하고도 약 오 점 사 퍼센트, 무대출 수익률이 오 점 사 퍼센트고요.
네, 그렇죠. 네,
공실을 포함하게 되면 무대출 수익률이 무려 거의 칠 퍼센트가 나와요.
네. 아, 이 정도 규모의 건물이 무대출 수익률이 칠 퍼센트.
예, 대출하면 십이 점 육 퍼센트.
와,
예, 수익률도 높은 데다가 어, 일 층에 우리은행이 이제 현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합돼서 삼 년 전에 리모델링 된 곳이라서 공실 위험도 적고요, 일 층에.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안정성과 수익성 모두 만족하는 빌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게 일 층에 우리은행이 빠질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네.
그런데 저희들이 분석했을 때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입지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청주의 대표적인 번화가인 봉명 사거리에 위치한 육 차선 도로와 이 차선 도로를 접한 삼 면 코너 각지 빌딩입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이십사 년 유월에 새로 입주한 천칠백사십오 세대의 청주 에스케이뷰 자이 아파트와 신라 아파트, 엘지화학 사택 아파트, 봉명 주공 아파트 등이 있습니다.
청주의 대표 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청주공장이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엘지화학 청주공장과는 일 점 육사 킬로미터, 에스케이케미컬과는 일 점 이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어, 청주의 대표적인 기업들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정말 메인 사거리에 위치한 코너 각지 빌딩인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빌딩입니다. 대지는 약 이백오십이 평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지하 이 층에 지상 팔 층 건물로 건축 면적은 약 백팔십구 평, 연면적은 약 천육백이십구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십육일, 주차는 자주식 열 대와 기계식 삼십오 대로 총 사십오 대가 가능합니다.
공실 포함 총 보증금 칠억 육천칠백만 원, 월 임대료는 이천육백십삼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십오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은 천육백십삼만 원입니다. 무대출 수익률은 육 점 구이 퍼센트, 대출 시 수익률은 십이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청주의 대표적인 번화가인 봉명 사거리에 위치해 있는 삼면 코너각지 빌딩이고요. 청주의 대표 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에스케이케미컬과는 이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가만 사십일억 정도 되는 빌딩으로 원래 육십오억에 접수된 빌딩이고요. 현재도 네이버 부동산에서는 육십오억 광고 중인 급매 매물입니다.
저희 배롱나무에서만 가능한 매매가는 오십삼억입니다.